그렇습니다.
제가 다 예상했던 겁니다. 제가 칼럼에 다 썼고 지금까지 제가 얘기했던 거 제가 다 얘기했던 거예요.
네. 네.
그대로 되고 있어요. 제가 천재여서 이걸 알았을까요? 미래에서 온 사람이어서 이걸 알았을까요? 아니에요. 역사는 항상 반복됩니다. 이대로 반복돼요. 사람들이 까먹었을 뿐이지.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공부 열심히 해서 초기 지정될 곳들만 노려서 값싸게 투자해서 빠르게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작업을 계속해야 돼요. 계속 계속 계속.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한강뷰 아파트를 그런 식으로 진입한다면 가장 가성비 있고 잃지 않는 투자를 하면서 돈을 벌면서 실거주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결국은 지금 흐름이 바뀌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석영파파입니다.
안녕하세요. 탱크맨입니다.
자, 오늘의 만담입니다. 9.26 대책이 나왔어요. 어저께. 그래서 이제 쉬어가는 글을 부랴부랴 올렸는데 어저께 사실은 10월 멤버십 관련된 임장을 했습니다. 임장을 새벽에 복귀하고 이제 9.26 대책을 좀 천천히 살펴보고 많은 인플루언서들이 어떤 반응인지를 좀 살펴봤는데 역시나 맥을 못 짚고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자, 9.26 대책의 핵심이 뭐냐? 이거 면밀하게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많은 분들이 아마 실망하셨을 텐데 결국 이겁니다. 주택 공급에 문제가 있지만 이것보다 더 시급한 것은 가계대출의 급증이다. 이걸 지금 국가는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니 가계부채에 대한 정책적 대응을 해야 된다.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청약시장 활성화가 아니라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로 갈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재개발 지정 가능성이 있는, 다시 말해서 적정 유력 지역을 핀포인트로 찾을 수 있어야 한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자, 오늘 쉬어가는 거를 면밀하게 하나하나씩 좀 보면은 제목을 뭐라고 달았죠? 바보야 정부는 쉽게 시그널을 주지 않아 라고 달았는데, 참 이거 읽어보신 분들은, 특히나 공부가 되신 분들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지금 계속 언론에서 이제 나오고 있는 내용들 보면은 가계대출, 가계부채가 급증하고 있다. 최근 들어서 갑자기 이제 하락기 이제 끝났다라는 많은 인플루언서들의 주장이 있고, 그에 따라서 이제 몇몇 지역들 반등했는데, 핫하게 반등한 데이터를 나타내는 지역 매물들의 특징이 뭐죠? 재건축. 재건축 애들을 필두로 많이 오르고 있더라. 이것 때문에 이제 하락기 끝났다, 바닥 찍었다, 다시 상승할 거라고 부추겨서 최근에 2030을 중심으로 다시 이제 대출이 늘어나고 있죠. 주담대 이제 대출 늘어나고 있고 그러고 있는데, 또 최근 기사에 보면은 주담대 금리가 7%를 돌파했습니다. 지난 리먼브라더스 사태 이후에 9% 대출 금리 그 지점까지 이제 2%밖에 남지 않았는데, 그러면서 어제자로 9.26 대책을 딱 발표하죠. 국토교통부 장관이 직접 브리핑하신 것 같던데, 옛날 박근혜 정부 때처럼 빚내서 투자해라 그런 시그널이 아니었습니다. 화끈한 공급 대책이 아니었어요. 왜 그렇죠? 지금 대출이 급증하고 있다. 대출을 왜 막았을까요? 왜 서민들 대출 못하게 할까요? 이거는 결국은 돈 있는 사람만 투자라는 시그널인데 왜 대중들 투자 못하게 하죠? 올해보단 내년에 경제가 더 안 좋을 것으로 파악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보수적으로 접근했을 때 아직은 시기상조다. 영끌에서 투자하기에는 시기상조라는 시그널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내용을 천천히 살펴보면은 그래도 공급에 문제가 있다라는 건 인정하고 있죠. 현재 국토부에서 공급에 문제가 있다.
네.
인허가 별로 안 해준 거 맞다. 공급에 문제가 생겼다. 이거를 어떻게 타개하려고 할까요? 지금 어쨌든 하락기고 경제가 안 좋으니 중국 같은 경우는 계속 건설 관련된 기업들이 무너지고 있죠. 그래서 택지 개발 플러스 어떤 카드까지 들었어요? 재개발 활성화. 우리도 똑같아요. 결국은 건설 경기 활성화로 갈 겁니다. 그래서 해당 9.26 대책의 핵심이 뭐다? 원활한 자금 조달 지원, PF 대출 보증 확대. 혹자는 부실기업들까지 PF 대출을 확대하면은 그 부실기업들 나중에 무너질, 파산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그런 이제 문제점도 우려를 하는데 물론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파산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당장 필요한 게 뭐다? 결국은 건설 경기 활성화해야 된다. 물가도 잡아야 되고 건설 경기 활성화하려면 누구의 힘이 필요해요? 건설사가 뛰어들어야 되잖아요. 해당 정비 사업이 뛰어들어야 되는데 왜 안 뛰어들고 있죠? 현금을 조달하지 못하니까. 건축비가 상승했는데 은행에서 대출을 안 해줘요. 대출을 막아버려가지고 PF 대출을 계속 막아버리고 그러니까 이걸 풀어주겠다. 그러니 너네들 들어가서 정비사업 활성화해라. 결국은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 카드를 정부에서 들고 있는 겁니다. 일반 아파트 청약에 우리 집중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제일 위쪽으로 가보면 결국은 이제 청약 무주택 간주 기준을 확대해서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고, 자, 다주택자들이 보면 참 실망할 만한 내용이죠. 수도권 1.3억에서 1.6억으로 소폭 상승이긴 하지만 소폭 상승 되었고, 지방은 0.8억에서 1억. 이 내용만 보면은 다주택자들 막 청약 줍줍하려고 대기했던 사람들 굉장히 실망할 겁니다. 실망할 거지만 지금은 이럴 때가 아니라는 시그널이죠. 그러니까 이제 다주택자나 줍줍하려고 하는 세력들 있지 않아요? 그 사람들의 구미에 맞는 정책도 결국은 나올 건데 아직은 그 단계가 아니라는 게 또 핵심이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적금 관련된 특판, 적금 하면은 5% 금리 이자를 주겠다, 그런 특판 상품이 계속 은행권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적금 관련된 예금 관련된 금리가 오르면 어떻게 되죠? 대출 관련된 금리는 더 폭발적으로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지금 정부에서는 굉장히 우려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출이 왜 많이 나왔는지 그 배경을 살펴보면은 사실 2023년도 되니까는 주식시장도 그렇고 그리고 부동산 시장도 그렇고 반등을 했었죠. 상반기에. 반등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원래 하락장 하도 이렇게 터질 때는 관심이 없어요. 대부분이 공부도 하기 싫고 뭐 아무것도 하기 싫고 뭔가 지표가 나빠지니까 그냥 다 비관론자가 됐다가 갑자기 반등을 치니까 야, 이거 급한 거 아닌가? 나도 이제 대출 이자라도 해가지고 끌어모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 급한 마음이 수요가 지금 생겼다라는 건데, 예, 뒷북을 왜 쳐야 되느냐? 뒷북 쳐봤자 우리가 먹을 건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 보면은 부동산도 마찬가지다 해서 제가 단언한 것처럼 재건축 아파트를 필두로 각 지역의 반등세가 이어지기 시작하니 마치 하락장이 끝난 것처럼 사람들이 착각을 하기 시작한다.
네. 네.
여기서부터 이제 비극이 시작되는 거죠. 상황이 다시 좋아지는구나 라는 비극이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언제부터 우리가 에코프로를 꾸준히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사실 주식한다면은 대한민국 주식하면 그냥 삼성전자, 엘지전자, 현대건설 이런 게 끝이었잖아요. 언제부터 2차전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고, 언제부터 초전도체 이런 거 관심을 가졌고, 마치 누가 보면은 4차 산업혁명에 굉장히 관심을 가졌던 사람처럼 이렇게 떠드는 사람들이 갑자기 늘어났는데, 그러니까는 갑자기 이게 반등장 되니까는 사람들이 그때서야 뒷북 치는 거예요. 이 모든 현상들이.
네.
네.
그래서 아래쪽 보면은 주택담보대출 잔액은 지난달보다 1조 8천억 원 넘게 늘었습니다. 해가지고 한국은행도 지금 걱정을 하고 있죠. 이거 과거에도 이런 우려들이 있었어요. 리먼 사태 딱 터지고 나서. 네? IMF 때도 그랬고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반등을 쳤는데 규제하고 반등 친 그 사이, 그 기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 뭐 했을까요? 그때 활성화했어요. 활성화. 건설경기 활성화. 활성화를 통해서 반등 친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아, 이런 규제를 하는구나. 근데 공급을 또 하려고 하는구나. 규제는 하는데 공급을 하려고 한다? 정부에서 잘 쓰는 카드가 뭐죠? 택지개발 사업. 근데 택지개발 사업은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곳이 아니다. 그 다음 뭐죠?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 노후주택들을 이제 재개발, 재건축하겠다. 그러면 이제 중앙정부든 서울시든 경기도든 인천이든 지방광역시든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노후 계획도시, 다시 말해서 30년 이상 된 택지개발 사업지 거기에 활성화하겠구나. 재개발, 재건축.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시그널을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청약을 염두하신 분도 말고요. 재개발, 재건축을 염두해서 공부하신 분들에게는 이번 9.26 대책은 희망적인 시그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게 이렇게 딱 보면은 결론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는 재개발, 재건축 이게 가장 큰 리스크가 건설사가 참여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네.
건설사가 참여를 하지 않는다는 거의 문제점은 뭐죠? 다음 단계, 다음 인허가가 딱 돼야 되는데 인허가가 잘 안 된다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조합은 사실 아마추어인 경우가 많죠. 그래가지고 자기 사업지들 객관적인 상황도 모르고 무조건 종상향 해주세요. 무조건 인센티브 많이 주세요. 그렇지만 임대는 빵으로 해주세요. 이런 식의 무리한 요구들을 이렇게 하는데 그것들을 그냥 지자체가 임의로 교통정리를 하겠다. 빠르게 빠르게 재개발 재건축을 하겠다. 이런 내용들밖에 없어요. 거의.
네.
네.
최근에도 이 서울 관악구의 신림 뉴타운이라고 불리는 곳이죠. 예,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신림 1구역이 결국은 지금 인허가를 받았습니다.
네.
최근에.
네, 건축심의 받았더라고요. 네.
인허가를 받았는데 그 결과 투자자들은 돈을 빠르게 벌고 거기서 거주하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입주권 받으라는 의미가 아니라 한 포인트 빠르게 돈 벌고 빠져나와라. 그래서 인허가 절차를 개선을 해준대잖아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예전에 문재인 정권 때 생각해보세요. 재건축하려면 안전진단 굉장히 빡세게 받았는데 이 절차를 개선을 해주겠대요. 이게 핵심이고, 그리고 신길 13구역, 영등포구의 신길 13구역 소식이 또 최근에 났는데 결국은 공공재건축을 통해서 준주거 용적률을 받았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죠? 사업성이 크게 개선돼서 빠르게 수익 볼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결국은 인센티브를 주겠다. 인허가 절차를 개선하겠다. 그 밑에 PF 대출 완화해주겠다.
네.
건설사 빨리빨리 들어가서 빨리빨리 사업해라. 계단식 상승 이거 빠르게 먹겠죠. 그리고 그 앞에 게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되는데 비아파트 부분, 즉 비주택 재건축 부분도 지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주택뿐만 아니라 비주택도 우리의 투자의 대상이 된다. 중앙정부도 비주택 영역을 쳐다보고 있다. 근데 문제는 뭐죠? 주택만 지분 쪼개기를 제한하고 있었고 비주택은 지분 쪼개기를 제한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네.
근데 9.26 대책에는 비주택도 상가 지분 쪼개기 한 거를 제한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죠.
네.
자, 그러면 용산같이 세운상가같이 극악무도하게 쪼갠 곳들만 우리는 피하면 돼요. 웬만한 곳들은 그렇게 극악무도하게 쪼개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서집달 멤버십에서는 사업성 분석하는 거, 재건축 사업성 분석하는 거 알려드렸으니까 사업성을 분석해서 들어가면 됩니다. 어쨌든 중앙정부에서 비주택 재건축도 활성화하겠구나. 그 의도를 우리는 알면 되고, 맨 마지막에 재개발 재건축 사업 절차 개선. 아, 재개발 재건축이네. 청약이 아니구나. 신축 아파트가 아니구나. 재개발 재건축 연한이 되지 않은 주택들은 당분간 보면 안 되겠구나. 결국은 재개발 재건축을 활성화하겠구나. 소규모 정비 사업도 마찬가지죠. 이게 뭐죠? 모아타운, 서울판 모아타운.
네.
국토부는 어떻게 하고 있죠? 소규모 주택관리지역. 이거를 서울판 모아타운을 국토교통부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 소규모 주택정비사업구역으로, 즉 모아타운으로 지정되면 일반 재개발 구역처럼 가격이 상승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비아파트 사업 지원 이거 나오기 전에 어떤 찌라시가 돌았나 하면은 생활형 숙박시설 있죠? 그러니까는 주택수 관련된 규정이 완화가 된다라는 그런 찌라시가 돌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네, 그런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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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국토부에서 발표했죠. 얄짤 없다. 원칙대로 가겠다. 제가 다 예상했던 겁니다. 제가 칼럼에 다 썼고 지금까지 제가 얘기했던 거 제가 다 얘기했던 거예요.
네, 네,
그대로 되고 있어요. 제가 천재여서 이걸 알았을까요? 미래에서 온 사람이어서 이걸 알았을까요? 아니에요. 역사는 항상 반복됩니다. 이대로 반복돼요. 사람들이 까먹었을 뿐이지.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상계주공, 창동주공, 일산 신도시 재건축이 이제 턱밑까지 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건설사 참여를 부담을 줄이겠다. 이게 핵심이기 때문에 인허가 속도를 빠르게 하겠다. 이거는 진짜 알만한 사람은 알거든요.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을 입지로 이렇게 보고 투자하시는 사람들은 이게 대체 뭐가 좋은 건지 이해가 안 가는데요.
네, 전혀 감을 못 잡죠.
네. 재개발 재건축을 진짜 실제로 해본 사람들은 오히려 그런 걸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입지가 좋고 안 좋고 그걸 떠나서 무조건 속도 빠른 게 수익이 극대화되었다는 거를 경험으로 알고 있고 실제로 관련 논문이 나왔습니다.
네.
재개발 사업성 결정하는 요인 중에 뭐가 중요하냐 해봤더니 입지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속도였다라는 거였거든요.
권력자의 행정적 절차.
네.
그 도장 하나 찍어주고 안 찍어주고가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
네.
그럼 찍어줄 때 그냥 찍어주지 않아요. 여기 내 친척이 투자한 곳이니까 찍어준다. 이제는 그렇게 안 돼요. 도시계획위원회에서 인허가가 안 나옵니다. 아무리 서울시장이 찍고 싶어도.
명분이 있어야 돼요. 그 명분이 뭐예요? 도시 계획에 따른 거점의 명분이 돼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거 열심히 보시면 되고, 소규모 정비사업 사업성을 개선한다.
네.
이거 아마 지금은 2만 제곱미터에서 4만 제곱미터 이하로 완화하지만 차후에는 더 완화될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예.
네. 일단 서울시 모아타운이 10만 제곱미터니까 최대 면적 기준은 더 증가될 여지가 있습니다.
결국은 초기 재개발 구역들을 활성화할 건데, 즉 우리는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매물들을 찾아야 되냐면 이미 재개발하고 있고 이미 재건축하고 있고, 물론 그런 거 투자하는 게 청약보다 돈 많이 벌 거예요. 그렇지만 진짜 돈 많이 벌고 싶다면 아직은 재개발하고 있지 않은데, 아직은 재건축하고 있지 않은데 당장 인허가 찍어줄 곳, 그런 곳들을 찾아야 돼요. 재건축은 그나마 사업성을 좀 분석해서 들어가는 게 유리합니다. 근데 재개발은요, 최근 윤석열 정권에서의 특징이 뭐죠? 사업성 꽝이어도 일단은 지정해준다. 너네들 한번 해봐라. 지정해준다. 그리고 인센티브 일단 최대한 줘보고, 그래도 불만 있으면 그때 무너질지언정 일단 지정해준다. 그게 이제 핵심이죠. 지금 초기 재개발 활성화할 거니까 고수들만 투자해가지고 이 밑에 URL을 달아놨는데 관악구 관련된 오늘님의 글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이분이 일반인이었어요. 아래 이제 서술을 해놨는데, 수암님은 감정평가사였고요. 근데 오늘님 같은 경우는 일반 직장생활 하시던 분이 서집달에서 빡세게 공부하셔가지고 적중 지역을 찾아냈어요. 적중이 됐다. 그래서 결국은 거점을 파악해야 돼요.
음,
일단 거점이 명분이잖아요. 그래서 거점 주변에 배후 주거지나 배후 상권에 인허가를 해줄 수가 있다. 권력자가. 그리고 2단계 거점 개발이 잘 되는지를 주목, 이상한 임장할 필요 없다. 가서 막 주차장 보고 있고 역세권과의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볼 필요 전혀 없어요. 거점이라고 딱 지정했으면 그 거점이 진짜로 거점 개발을 하는지, 이게 왜 중요하냐면 거점인데 거점 개발 안 하는 곳은 땅값이 오르지 않아요. 거점인데 거점 개발을 해야, 그리고 많은 개발을 해야, 즉 확장성 강한 거점들일수록 땅값이 폭발적으로 오른다. 거점의 땅값이 오르는 거랑 나랑 무슨 상관이 있죠? 재개발을 내가 염두하고 있다면 거점 개발에 의해서 거점 중심부의 땅값이 오르면 배후 주거지에도 땅값이 영향을 미칩니다. 그 결과 사업성이 극대로 좋아져요.
네.
이걸 보고 와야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사업성 분석할 줄 모르는 분들 있잖아요. 이미 서경연구소에 올려드리긴 했지만 그거 나 엑셀 계산할 줄 잘 모르겠다. 그러면 거점 개발이 잘 되고 있는지 가서 보고 와야 돼요. 그러면 내가 투자한 곳이 사업성이 안 좋아도 알아서 땅값이 올라주겠구나. 그런 감을 익혀야 돼요. 세 번째, 배후지의 도시계획을 잘 파악한다. 이게 뭐죠? 권력자의 의도를 잘 파악해야 된다. 최근에 어떤 흐름인지를 잘 파악해야 된다. 비록 노후도가 무너져도 최근에는 거점 주변이면 지정해주는 경향이 있다. 이런 흐름을 빠르게 파악해서 들어가야 된다. 네 번째, 현장 임장 및 시세조사. 가격이 적정한지를 알아야 된다. 이게 핵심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것만 하면 돼요. 이상한 거 갖다 첨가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네. 잡다한 논리를 2단계에서 많이들 첨가하시죠. 그래가지고 많이들 가시는 게 일반적으로 현지 부동산 가서 여기 개발 잘 돼요? 막 하면은 아, 개발 잘 안 돼요. 여기 10여 년 전에도 그랬고 20년 전에도 그랬고 30년 전에도 그랬어요. 여긴 답도 없는 동네예요. 이런 소리 딱 듣게 되면은 2단계, 3단계, 4단계 또 뭐든 그냥 다 생략해 버리거든요.
네.
주변에 뭐 개발이 못 되는지 눈으로 확인해 보지도 않고 아, 현지인이 맞다고 하니까 그러겠지. 그렇게 잡다한 지식이 쌓이면은 놓치는 거 굉장히 많아지게 되고 아니면은 여기 내가 실거주하거나 아니면 내 아이가 실거주하게 되면은 아, 동네 이렇게 보니까도 주변에 막 거지도 많이 보이고 주변에 보니까 불량 청소년들 막 담배 피는 것도 보이고 이런데 개발이 된다고? 막 이런 것들 보면은요, 진짜 답도 없습니다. 딱 뭐 개발이 잘 되는지 진짜 건설이 잘 되는지 그런 걸 집중해서 봐야지, 뭐 주변에 뭐 거지가 많이 보이고 불량 청소년들이 보이고 이런 걸 왜 봐요, 이런 걸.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재개발, 재건축 활성화하는데 서울만 놓고 보더라도 과거에 인허가 해주지 않았던 곳에 지금은 도시계획의 흐름이 바뀌어서 인허가를 해주고 있죠.
네.
이제 그런 곳들 이제 특징을 보면은 재개발을 할 수 없어서 도시재생 지역이었거나 재개발이 무너진 지역들, 그래서 피가 쫙 빠진 지역들이에요.
네. 네.
매매가 1억에 서울임에도 불구하고 매매가 1억에 갭투자금 1000에서 3000 내외인 곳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런 곳들이 지정되면 어떻게 되죠? 한순간 5억이 되죠. 매매가 자체가. 우리는 1000에서 3000 투자해서 매매가 5억에 팔 수 있다. 물론 세금 내겠지만 세금 내고 또 한 포인트 먹을 곳으로 계속 이동을 해야 된다. 내가 금수저가 아니라면.
네.
금수저들은 이런 지루하고 <laughs> 짜증나는 단계를 거칠 필요가 없잖아요. 현금 조달이 잘 되니까. 근데 우리는 그런 상황이 아니니까 공부 열심히 해서 초기 지정될 곳들만 노려서 값싸게 투자해서 빠르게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작업을 계속 해야 돼요. 계속 계속 계속. 그러다가 나중에 진짜 대공황이 와가지고 서울 유망 지역도 반값으로 반토막 나는 그런 재개발 구역을 야수의 심장으로 딱 매수한 다음에 20억, 30억짜리 아파트를 노려도 상관없습니다. 만약에 저라면 그 정도 돈이 있다면 건물 투자하겠지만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한강뷰 아파트를 그런 식으로 진입한다면 가장 가성비 있고 잃지 않는 투자를 하면서 돈을 벌면서 실거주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결국은 지금 흐름이 바뀌었어요.
네.
과거 문재인 정권 때와 지금 윤석열 정권 때 흐름이 바뀌었다. 이걸 좀 잘 알아야 됩니다. 이거에 관련돼서 9월 멤버십 때 이미 설명을 드렸죠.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텐데 지금 현 상황에서 중요한 게 뭐예요?
네.
청약, 영끌에서 지금 그나마 떨어진 아파트 사면 언젠간 또 오르겠지. 다음 반등장 때까지. 그런 멍청한 소리를 하면 안 된다. 9.26 대책의 원문을 보고 그런 멍청한 소리를 하면 안 된다. 이게 핵심입니다.
네.
공부되신 분들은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잘 아시겠고, 제 얘기를 처음 들으신 분들은 많이 혼란스러우실 건데, 그래서 공부가 필요하고, 그리고 정보는 소수만 알아야 정보다. 많은 분들이 알면은 지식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공부하신 분들만 말길 알아들으시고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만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